예, 이제 호박인데, 호박이나 모든 식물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제 가을이 오고 이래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서리가 오겠다. 이게 내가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. 이런 감이 오는지, 그러고 나면은 호박이 아주 많이 달립니다. 그래서 막 맺혀가지고 얘들은 누렇게 변하기 전에 이제 서리 오니까 이제 그냥 그 후손을 퍼뜨릴 만큼 씨앗이 연글기 전에 생을 마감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거 이제 이 다 식물이나 인간이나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제 노년이 오면은 어떻게든지 간에 그 종족을 퍼뜨리고 가려고, 예, 하는 그런 본능이 있는 거 아닌가, 나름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풀 속에 우연히 그 호박씨가 나더니 그게 이제 점점 자라고 줄기가 나가도 아이고 뭐 그냥 놔뒀죠. 놔뒀더니 얘들이 이제 이렇게 호박이 달렸어요. 근데 이것도 뭐 한 개만 달렸으면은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랬더니 무려 그 저 안에도 보면은 잘 안 보이기는 한데, 예, 호박이 이 안에도 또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호박이 보니까 단호박이네, 단호박. 그냥 이 우리 맷돌 호박이 아니고 단호박. 풀 속에서 그냥 자생적으로 난, 이 자생이 아니겠지. 어떤 씨앗이 뿌려져 가지고 이 호박이 이렇게 달렸어요. 아직은 그 위에 줄기가 푸른 걸로 봐가지고는 에, 뭐 굳이 딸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서리 맞을 때까지 놔둘 그런 생각입니다. 그 누가 왜 그냥 풀 속에 있길래 제가 풀을 좀 쥐어 뜯었더니 이제 누런 모습을 이렇게 드러냈어요. 아주 참 신기합니다. 어디서 어떤 과정으로 씨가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이 참외 씨가 어디서 떨어져 가지고 심지도 않은 참외가 에, 싹이 나고 크길래 그냥 에이 놔뒀어요. 그랬더니 지금은 참외 크기가 <laughs> 이만큼 컸어요. 그것도 한 개만 달린 게 아니고 얘도 또 있지, 또 저 앞에도 또 한 개 또 있습니다. 저쪽 뒤에도 숨어 있고. 그래서 내년에는 한번 이 참외를 한번 에, 밭에다가 몇 개 심어 보고 싶네요. 이렇게 또 이거 뭐 아무 거름을 준 적도 없고 그냥 바닥에 <laughs> 언제 씨가 떨어졌는지도 몰랐는데, 아, 이렇게 자라니까 또 이것도 신기하네요. 그래서 내년에는 참외를 한 다섯 포기, 예, 이 정도 지금 심어 볼 생각입니다. 이게 아마 우리가 여름에 참외 사 먹고, 예, 씨를 버린 게 저절로 나가지고 이렇게 인제사 이 참외가 <laughs> 이만큼 커가지고 이거 언제 익을란지, 예, 올 겨울 오기 전에 빨리 익어야 되는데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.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이 메밀이 이제 그 하얗던 그 메밀이 이제 꽃이 떨어지고, 예, 꽃이 이제 다 지면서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. 누름을, 예, 갈색으로. 이러면 이제 이 메밀이 영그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메밀이 영그면, 영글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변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얘도 뭐 이제 설이 오고 나면 이게 하루아침에 꽃이 그냥 싹 사라져요. 그래서 이제 그 밭이, 하얀 밭이 이제 점점 갈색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메밀을 이제 올해는 수확을 해가지고 작년 거 합쳐가지고 한번 방앗간에 가져가서 메밀을 한번 갈아 달라 그래 봐야 되겠어요. 이거를 갈아 가지고 그 물을 내려서 묵을 한다는데 우리는 그 하는 방법을 몰라 가지고, 에, 그냥 막 이리저리 굴리다가 닭을 줘도 이게 닭들이 또 메밀이 그 껍질이 두꺼워서 그런지 잘 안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일단 한번 올해는 한번 방앗간에 가서 갈든지 안 되면은 우리 믹서에다가 한번 갈아 볼 예정입니다. 제가 정원수로 심어 놓은 그 샤인머스켓 포도 봉지를 이렇게 찢어 가지고 보니까 알이 많이 굵어졌어요. 이 알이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굵은 애들은 아마 적어도 한 이십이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, 알 한 개가 그 정도 무게가 갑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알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아직 당도가 썩 좋지는 못해요. 지금 한 십오 브릭스 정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직 따지도 못하고 조금 더 이 당도가 올라가도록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날씨가 어, 뜨거워야 될란지 빨리 선선해야 될란지 제가 잘 모르긴 한데, 어떻든 제가 이 올해 처음 단, 음, 포도치고는 알이 제법 아주 많이 굵어 가지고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.